12월 마지막 주간입니다. 이제 이틀만 지나면 2025년 양력이죠. 양력으로 새해가 밝아오고, 음력으로 새해가 되려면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새해를 맞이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던 해예요. 지금 탄핵에 대해서 논의 중이기도 하고 어떤 결과 나올지 모르지만 여하튼간 굉장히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서 또 몇 가지 희망을 갖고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정치판이 바뀌지 않았다는 것, 불법 계엄이라고 하는 분명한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범죄들을 옹호하고 한편에서는 없던 것으로 하고 싶어하고 또 한편에서는 그게 범죄가 아니라고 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지극히 비상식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옳지 않은 일이 벌어졌고 범죄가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범죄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기괴한 세상을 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세상이 만들어지게 된 이유는 해방 후 이승만 정권이 들어서면서 매국노들을 재기용하고 또 지식인이라고 해서 서구에 유학을 갔던 기독교 계열의 또 이 먹물들을 잔뜩 들여다가 이걸 가지고 자기네들 주장으로는 건국이죠. 정권을 세웠어요. 그러면서 표면적으로는 참 재미있게도 이승만이 상당히 반일적인 행동, 반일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 왜라고 하면은 막 싫을 정도로 싫어하는 것 같은 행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율배반적인 거죠, 이게. 한편으로는 매국노들을 다 기용해서 먹여 살려주고 다 살려줘 놓고 표면적으로는 왜하고는 사이가 안 좋은 척한다. 여기에 상당수, 대다수의 국민들이 속은 겁니다. 이런 방법은 1961년이죠. 5.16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면서 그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박정희 때도 다르지 않았어요. 겉으로는 일본에 반대하는 척 하면서 한일협정을 맺은 거를 보게 되면, 그리고 그 자체가 이승만이 철저하게 또라이 종교 중독자라면 박정희는 정말 뼛속까지 왜군, 외 큰 칼을 차고 싶었던 전형적인 식민지 백성이에요. 충성스러운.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이 오래 지나게 되면서 한국에서는 뭐냐 하면 매국이, 범죄가 정치 이데올로기가 될 수 있었다는 거죠. 이걸 반공이라는 그럴듯한 포장지를 만들어서 그 뒤에 숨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여러 단체들이, 여러 문화들의 영향을 받은, 혹은 종교들을 받은 사람들이 보수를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뭐 나라가 좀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뭔가 좀 사회적으로 이슈거리가 생기게 되면, 우리 어렸을 때는 뭐 광화문, 뭐 청와대 그 근처에 하얀 한복 입고 뭐 이렇게 갓 쓰고 한, 소위 말해서 유생이라고 부르는, 유림 유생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떼거지로 몰려가서 뭐 이래가지고는 나라의 도덕이 안 서는 이런 소리 했단 말이에요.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웃기는 일이에요. 우리의 근간이 유교적 도덕의 근간을 두고 있지 않단 말이죠. 한국인의 정서가. 한국인의 정서는 인내천입니다. 하늘이 곧 사람이라서 우리 스스로가 판단하고 얽매여 있지 않으나 인간의 도리를 다하는 거예요. 인간의 도리가 무엇이냐? 그것이 유교적으로 혹은 기독교적 교리적으로 개념되어져서 형식화되어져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인간이면 누구나 다 마음속에 들어있는 양심을 가지고 염치를 가지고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도모했던 민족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구체화해서 이것이 무엇이다 라고 구체적으로 세세히 만들기 이전에 안타깝게도 이 땅에는 그 힌두교 변종이죠. 불교 같은 힌두 문화를 배경으로 하는 종교가 들어와서 자리를 잡아버리고, 또 조선 500년은 공자월 맹자월 하는 유교가 휩쓸어버리고 이러면서 한국인이 무엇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 인간의 그 정의는 무엇이냐, 혹은 도덕이 무엇이냐, 윤리가 무엇이냐는 것들을 정립할 기회를 갖지 못했어요. 그리고 해방 후에는 꾸준히 서구의 철학, 뭐 이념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들쑤시는 바람에 뭐 이제는 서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단점이 그대로 극대화해서 나타나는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서구는 뭐 가족으로 돌아가고 가정을 중요시하고 인간성을 중요시하는 쪽으로, 단체를 중요시하는 쪽으로 거꾸로 역으로 흘러가는 시대에 들어갔는데, 한국은 철저하게 서구가 가장 밑바닥을 때렸던 그 가장 그 천박한 문화 쪽으로 막 급속도로 쓸려 내려가면서 그것이 마치 발전인 듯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풍토가 생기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패친분이 쓰신 글에, 그래 뭐 어쨌든 뭐 양키는 뭐 우리 한국전에 와서 도움을 주기도 했고 지금도 한국에 주둔하고 있으니까 뭐 그런저런 의미에서 큰 나라 덕을 보고 있다고 생각해서 태극기를 흔드는 건 이해가 간다. 그런데 이스라엘 기까지 흔드는 건 무슨 이유냐 라는 말을 한단 말이죠. 이게 기독교인들이 가끔 집회에서 성조기와 함께 이스라엘 기까지 흔드는 걸 본단 말이죠. 우리가 유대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우리 때도 있었어요. 뭐 목사들이 더러 그런 얘기도 하고 또라이 같은 신학자도 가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 민족이 유대에서 갈려 나왔다. 뭐 단이라는 민족을 들어서 단군이라고 하는 단이 이스라엘의 12지파였던 그 단지파 중 하나라는 그런 개소리들도 막 서슴없이들 했어요. 인간이 야훼가 에덴에서 아담을 만드는 데 시작한 것을 인간의 문명의 첫 시작이라고 생각해 생기는 오류인 거예요. 한반도 우리 민족이 가진 문명의 시간이 유대인들보다는 훨씬 오래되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짜집기해서 만든 그 유대 근동지방이, 아니 그걸 다 뭐 구약을 그대로 인정해서 야훼가 에덴에서 뭘 만들었든 간에 그 시간까지 다 합쳐도 우리 민족이 한반도에서 자리 잡고 살았던 시간보다는 짧아요. 문명의 발달 시기로 본다면 우리 문명이 훨씬 선대 문명입니다. 그 요새 들어와서 많이들 이야기하지만 황하 문명이라는 것은 요하 문명이라고 하는 고조선 문명의 후대 문명인 거예요. 중국 문명 역시도 우리가 선대 문명이었던 거죠. 이걸 다 상실해버리고 나니까 가리키지도 않고, 이런 얘기하면 뭐 환뻥이니 뭐니 해가지고 그 외인 강점기 때 사학자들 일본인한테 교육받고 식민 사관에 쪄들어서 지금까지도 그 맥을 이어가고 있는 그것들이 한국 역사학계 주류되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면은 뭐 제일 많이 듣는 게 환뽕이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주 극렬하게 개발작을 하죠. 그러면서 뭐 이런 근거들 왜가 만들어 놔서 우리 문명이 굉장히 후대 문명인 것처럼 별별 없는 문명인 것처럼 만들어왔던 근거들을 들이대면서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자기네들이 그렇게 글자로 만들어서 문서화 해놨으니까 근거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 전에 있었던 문서들 다 말살시키고 근거도 다 날려버리고, 그러니까 우리는 얘기할 수 있는 것들, 가진 것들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중국에서 요하 문명이 계속 발굴되면서 우리가 무엇인가 선대 문명이었다고 얘기할 근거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 사학계는 모르세요로 일관합니다. 중국 애들은 덮어버리는 것이고 자기 게 아니니까. 한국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파서 요하 지방을 비롯해서 유라시아 지방까지 퍼져 있는 우리 민족의 근간이 되는 문화들을 찾아내서 우리 문명이 원래 어떤 문명인지 그것을 밝혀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밝히지 않은 것에는 식민사학을 배운 자들이 주류고 그 주류들이 기독교에 대거 분포하면서 이스라엘 깃발을 흔들어서 우리는 인간의 문명의 시초는 에덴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에덴에서 만든 수많은 인간들 가운데 야훼가 이스라엘을 선택했는데 우리 역시도 선택받았다. 유대인처럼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적으로 계속해서 교인들한테 가리키다 보니까 이 교인들이 이스라엘 깃발을 흔드는 것에 아무런 저항감도 없고 마치 우리가 유대인의 한 분파가 아니었을까라고 하는 착각까지 일으키고 그걸 굉장히 감동스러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유대인의 한 분파일지도 모른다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정말 웃기는 일이란 말입니다, 이게. 이스라엘이 현재 중동 지역에서 하고 있는 짓을 보면, 팔레스타인에서 하고 있는 짓을 보면 악귀들이죠. 그래도 불구하고 기독교는 입을 딱 다물고 있어요. 양키들이 입을 다물고 있으니까. 양키들이 이스라엘을 지원하고 있으니까. 뭐 지원하는 이유가 뭐 미국 전체의 경제를 유대인들이 쥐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실질적으로 미국 역시도 굉장히 근본적인 기독교 사상을 가진 개또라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맥을 같이 하는 거죠. 기독교가 유지되었기 때문에 유대교가 유지된 건데, 기독교 때문에 유대교가 선대 종교가 되는 것이고, 유대 종교의 신인 사막신 야훼가 마치 온 우주를 창조하고 지구를 창조하고 모든 문명을 창조하고 모든 인간의 시작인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명백하게 그렇지 않아요. 제가 지난 주간에도 느헤미야 이야기를 하면서 유태인이라고 부르는 민족이 사실상 느헤미야 때 만들어진 거라는 얘기를 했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되게 구약 성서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따지려고 듭니다. 그러니까 저는 근동 지방의 고고학적 발굴들이 지속되고 있지만 사실 상당 부분이 밝혀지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기독교가 아주 노골적으로 간섭하고 지워버리기 때문인 거죠. 왜냐하면 밝혀지면 밝혀질수록 유대 문명이, 유대교라는 것이 굉장히 후발주자이고 후에 만들어진 개념들이라는 것이 밝혀지기 때문인 거예요. 사실 지금도 구약성경에 들어있는 모든 이야기들이 고대 근동지방에 있었던 신화들이고 영웅 이야기들이고 족장의 이야기인 것은 이제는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사실인 거예요. 그럼에도 아직까지도 예루살렘 근처에서 무슨 왕궁터가 발견되면 그게 다윗의 왕궁터다 이런 소리를 한단 말이죠. 그런 건 존재하지 않은 거예요. 다윗이라고 불렸던 영웅이 있었겠지만 그 사람이 유대인은 아닌 거란 말이에요. 제가 그런 비유를 하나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신분으로 쌍놈, 천민 이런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그냥 현상적으로 봤을 때 그냥 갑자기 졸부가 된, 어떤 이유로 떼부자가 된 사람이 양반이 아니에요. 양반 족보를 샀어요. 몰락한 양반의 족보를 샀습니다. 그런데 옷도 입고 양반 옷도 입고 갓도 쓰고 큰 집도 짓고 머슴도 거느리고 하인도 거느리면서 에헴거리고 사는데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우러나오는 근본적인 천박함을 숨길 수 없는 거예요. 말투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다른 양반들이 끼워주지도 않는 거죠. 양반 취급도 안 해주고. 그러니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내가 이 근방에서 제일 잘 살고 내가 제일 성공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원래는 양반이 아니었던 것이 계속해서 걸려 물러 돌아가고 아이들도 나가서 그런 소리를 들으니까 어떤 이야기를 시작하느냐면 원래는 우리가 양반이었는데 역모에 휘말려 노비가 되었다가 그게 몇 대 지나면서 우리가 배우지도 못하고 우리가 지금 굉장히 천박해 보이지만 사실 내의 본성은 우리는 굉장히 고결한 양반이었어라고 하는 거짓말을 만들어내고 그 이야기가 몇 대를 지나게 되면 진짜 그렇다고 이해한단 말이죠. 어디를 뒤져봐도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은, 그리고 누구라고 딱히 꼬집어 얘기할 수 없는 왕 시절의 역모라는 이야기를 만들어 가지고 자기네들은 역모에 의해서 노비가 되었다가 다시 성공해서 양반을 회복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 스토리가 필요한 거예요. 역모를 했다는 스토리처럼. 그 이야기가 구약성서엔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노예였다가 이렇게 마치 모여서 민족을 만들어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민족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한때는 이집트에서도 노예였었어. 그때 모세가 나타나서 우리를 끄집어서 이 땅에 와서 다시 잘 잡고 살았는데 우리가 또 야훼의 말씀을 어기고 거스르는 바람에 또 한 번 노예가 된 것뿐이야. 원래 우린 노예가 아니야.
그리고 원래 우리 뿌리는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 근동지방의 위대한 족장, 사막의 위대한 족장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던 12 아들들이 모여서 만든 부족이었던 거야 원래. 이런 주장을 성서에 쓰고 있는 거예요. 고대 근동지방은 다 대부분 다 자기네들이 위대한 족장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보편적으로 전해졌던 이야기니까. 영웅 이야기인 거예요. 유대인의 이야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저는 어떤 문제를 생각해보고 그것이 어떤 거냐라는 정체성을 생각해 볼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이성이에요. 이성. 이성적으로 내가 뭔가를 봤을 때 내가 그동안 배웠고 익혀왔던 방식을 가지고 과연 이것이 무엇인가 하는 본질을 들여다보는 힘이 있는 거죠. 그런데 교육을 통해서 잘못된 식민교육을 통해서 꾸준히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성이 잘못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깨우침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 배웠는지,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생각을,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깨달음이 없으면 결론적으로 배웠던 모든 것들이 진실을 밝히는 걸림돌이 될 뿐입니다.